부처님이 전하는 마음의 평화, 고요한 행복의 비밀. 잠들기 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할까? 왜 이렇게 쉽게 상처받을까? 나는 왜 이렇게 사소한 일에도 무너질까? 그럴 때 부처는 아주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의 마음에 고요가 깃들기를 바라며 부처가 전한 마음의 평화에 대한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1. 고통의 뿌리는 어디에서 오는가? 부처는 고통의 근원을 마음에서 찾았습니다. 고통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서 생긴다. 같은 비를 맞아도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짜증을 냅니다. 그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마음의 차이입니다. 2. 집착을 놓는 순간 평화는 시작된다. 붙잡는 마음이 클수록 고통도 커진다. 우리는 관계를, 물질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처는 말합니다. 진짜 자유는 내려놓음에서 시작된다. 손을 꼭 쥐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듯 마음도 무언가를 놓아야 고요가 들어옵니다. 3. 타인의 말에 휘둘리는 당신에게 남의 말에 내 마음을 맡기지 말라. 우리는 칭찬에 기뻐하고 비난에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 말은 진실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시선일 뿐. 부처는 말합니다. 그 말이 진실이라면 받아들이고 아니라면 바람처럼 흘려보내라. 평화로운 마음은 내면의 중심을 지키는 데서 시작됩니다. 4. 지금 이 순간 그 자체가 평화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존재한다. 우리는 종종 과거에 머물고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부처는 말합니다. 마음이 지금에 머무르면 고요는 저절로 찾아온다. 당신의 호흡, 당신의 맥박, 당신의 존재, 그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 안에 있습니다. 5. 용서. 그건 결국 나를 위한 일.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괴로움에서 해방시키는 일이다. 원망은 마음속에 불을 지핍니다. 결국 그 불에 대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용서란 잊는 게 아닙니다. 그 감정을 더 이상 붙잡지 않는 용기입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그대를 괴롭히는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먼저 그 마음을 놓아라. 6. 멈춤의 지혜. 흐린 물은 손을 대지 않으면 맑아진다. 문제를 해결하려 애쓸수록 더 얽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땐 멈추는 게 지혜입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가만히 그대로 두라. 고요 속에서 진실이 드러난다. 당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멈추면 그 안에 고요가 깃듭니다. 7. 평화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조용한 곳에 가고 싶다. 복잡한 사람들과 떨어지고 싶다. 하지만 진짜 평화는 장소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서 오는 것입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고요한 산에 있어도 마음이 시끄러우면 지옥이요. 복잡한 도시 속에서도 마음이 평화로우면 천국이다. 그러니 평화를 찾고 싶다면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세요. 8. 당신의 마음에도 등불 하나 켜지기를. 한 사람이 마음을 고요히 하면 그 고요함이 세상에 파문을 일으킨다. 당신이 평화로워지면 가족이 평화로워지고 그 마음이 세상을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숨 한 번 고르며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그 속에 이미 평화가 깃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하루 잘 버텨줘서 고맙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내 마음만은 고요하게 지킬 수 있기를. 부처는 말합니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 세상의 고통은 더 이상 그대를 해치지 못하리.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 끝에 조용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